안녕하세요, 미니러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마트 체중계로 체지방 등 내 몸을 분석하고 나에게 맞는 PT 동영상을 제공하는 홈트 끝판왕 올인원 PT체중계 콰트입니다. 디자인부터 심플하고 너무 예쁜데요. 건전지도 함께 들어있어서 바로 사용 가능하답니다. 모서리 부분이 날카롭지 않고 가벼워서 쉽게 이동이 가능한데요. 뒷면을 고무로 받쳐주어 미끄러지지 않고 소음 방지도 해주네요. 제공된 건전지를 넣고 바로 이용하면 된답니다. 앱을 실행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기록되어서 블루투스의 매번 앱을 켜야 하는 불편함을 줄여주었네요. 방금 먹은 단백질바 하나까지 잡아주는 오차범위 100g 미만을 자랑하는 우수한 PT체중계 콰트랍니다. 콰트 전용 앱을 설치하면 검진표보다 상세한 내 몸 리포트를 받아볼 수 있답니다. 가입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이용 가능한데요. 내 맞춤 운동을 통해 퀄리티 높은 나만의 맞춤 PT 수업을 들을 수 있었어요. 따로 PT 받으려면 최소 한 달에 20만원 이상 들어갔는데 콰트 멤버십 가입하면 월 11,900원으로 무제한 수업이 가능해서 코로나와 바쁜 일상 속 시간과 돈 절약하며 매일매일 꾸준히 건강관리와 다이어트 관리하기 좋답니다. 주마다 업데이트되는 800개가 넘는 PT 프로그램을 일주일 동안 무료로 체험할 수 있네요. 혼자서 운동해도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구나 싶었어요. 간편하게 콰트 체중계와 앱을 연결한 후 양말을 벗고 바로 스마트 체중 측정을 했어요. 골격근량, 체지방률, BMI 등 디테일한 몸 상태를 파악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내 몸 상태를 알았으니 운동을 시작해 봐야겠죠? 다이어트나 근력 강화 운동은 물론 필라테스, 요가, 명상, 자세교정 운동 등 유용한 운동들이 많더라고요. 무엇보다 콰트가 매력적인 이유는 동영상의 퀄리티가 남다르다는 건데요. 잠시 콰트 PT 강의를 감상해 볼까요?
다음은 팔꿈치 끌어당기면서 발을 뒤로 차는 동작입니다. 팔꿈치 당기면서 등 근육 자극에 집중하세요.
콰트에서는 챌린지도 제공되어 함께 목표를 만들고 도전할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하루 10분씩 주 3일, 2주 동안만 운동하면 돼서 부담도 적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운동에 참여한다는 점이 운동 의욕도 생겨서 좋은 운동 습관을 만들어 주었어요. 저는 우선 매트를 이용한 맨몸 운동을 시작해 보았어요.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 직업이다 보니 뱃살이 많이 쪄서 속이 더부룩한데요. 저는 맞춤 PT, 뱃살 지어, 타바타, 다솔맘 쌤의 완벽 강의를 찾아서 매일매일 운동하고 있답니다. 딱 10분만 따라하면 되기에 부담도 없고 쉬는 타임과 시작 타임이 정해져 있어 실제로 바로 앞에서 가르쳐주는 것 같았어요. 핸드폰만 있으면 어디서든 운동이 가능하고 점심시간 틈틈이 운동해도 좋겠더라고요. 운동 후에는 내 운동 시간과 소모 칼로리 등 나의 운동 기록을 상세히 확인할 수 있고 내 몸 상태를 데이터로 분석해 주어 운동 효과도 눈으로 보여지기에 단순 스마트 체중계를 넘어선 진정한 내 몸 관리가 가능한 의지박약 운동이 필요한 분들에게 콰트 PT체중계 멤버십 강력 추천드려요.